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가월부에서 미국 주식 다이어리를 맡고 있는 김인오 기자입니다. 월요일 아침이라 다들 바쁘시죠? 어, 이번 주 뉴욕 증시 또 이런저런 이벤트가 많아서 오늘도 이제 바쁘게 네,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주에 꼭 챙겨봐야 할 포인트를 세 개만 정리해 볼게요. 어, 일단 첫 번째로는 이번 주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비롯한 연준 고위 인사들 공개 발언이 줄줄이 몰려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지난주에 미국 일월 일자리 보고서가 전문가 예상보다 너무 좋게 나오는 바람에, 어, 연준이 기준금리를 더 올릴 것이라는 시장 불안감이 커졌는데요. 어, 이번에 파월 의장까지 나서서 직접 공개 발언을 하는 만큼 어, 이분 이제 연준 사람들이 미국 일자리나 데이터에 대해서, 다른 경제 데이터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내놓을지 꼭 챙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둘째로는 역시나 기업들 실적이죠. 대표적으로는 디즈니, 또 ON반도체, 우버, 블룸에너지, 어펌 같은 주요 기업들 실적이 이번 주에도 줄줄이 이어집니다. 거의 후반부이긴 하죠. 시-, 기업 어닝 시즌이요. 또 세 번째로는 미국 십 년, 또 삼십 년 만기 국채 입찰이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입찰 결과에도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뉴욕 증시에 맞춰서 미국 동부 시간 기준으로 이번 주 경제 이벤트 한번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뉴욕 증시 개장 직후에 미국 대표 반도체 기업인 온 세미컨덕터가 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부르기 편하게 그냥 온반도체로 부를게요. 어, 여기 혹시 온반도체 주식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실까요? 어, 미국 대표 반도체 기업이라고 했는데 나는 처음 듣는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온 반도체는 차량용 반도체로 유명한데요. 올해 주가부터 일단 보면 주가 상승률이 삼십일 점 이구 퍼센트입니다. 뭐 요즘 워낙 성장주 주가가 뛰고 있어서 지난주에 이제 그 돌아온 핑구라고 해서 에프엔지유 요거 이제 팡, 그 팡 기업들에 투자하는 이티엔 이거는 이제 올해 뭐 백 퍼센트 넘게 뛰었지만 이런 단일 기업들이 삼십 퍼센트 넘게 뛴 건 꽤 굉장한 성과죠. 보시면 이제 파란색 막대 그래프가 작년 한 해 수익률이고요. 마이너스죠, 전부. 그 다음에 빨간색이 이제 올해 연중 수익률인데요. 여러분 보시면, 어, 맨 끝에서 두 번째, 네, 요게 온 반도체인데 작년에 팔 퍼센트 떨어졌지만 올해 삼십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반도체 기업을 보면요.
온반도체가 이제 차량용 반도체로 유명한데 또 다른 파-, 차량용 반도체로 유명한 엔엑스피, 맨 끝에 있는 이 엔엑스피가 작년에 삼십일 퍼센트 떨어졌고 올해 온반도체보다 좀 덜 올랐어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표 삼 대장 반도체 기업들이죠. 뭐 인텔은 인텔, 뭐 엔비디아, 에이엠디 작년에 모두 오십 퍼센트 뭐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좀 반등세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작년이랑 올해까지 다 합쳐보면 온반도체가 꽤 괜찮은 탄탄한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그런데 여러분, 왜 온반도체가 미국 대표 기업이냐? 네, 사실 이 종목을 제가 뉴욕에 오기 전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이 년 전쯤에 소개를 드렸던 종목인데요. 물론 이제 뭐 그때는 국내에서 거의 제가 참고할 자료가 없어서 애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뭐 반도체 뭐 업계 전문가는 아니니까요. 근데 그 당시에 물론 매수나 매도 추천은 하지 않고 꽤 의미가 있는 기업이어서 소개를 했습니다. 어, 지금 간단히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혹시 페어차일드 반도체 들어보셨을까요? 네, 페어파이, 페어차일드 반도체가 미국 산업화 반도체의 아버지격인 회사입니다. 뭐 이렇게 딱 보시면 뭐 실리콘밸리의 뿌리라는 그런 뭐 이야기도 있죠. 네, 결과적으로는 페어차일드 반도체 창업자들이 나중에 인텔과 에이엠디, 자일링스를 세웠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페어차일드가 온반도체로 간판을 바꿔 달았습니다. 페어차일드는 원래 미국 군수업체였는데 유명한 산업공학자 팔 인방을 영입하면서 미국에서 최초로 상업용 반도체 집적 회로를 만드는 그런 기업이 되었습니다. 어, 여기 나온 사람들이 이제 여덟 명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공학자 팔 인방인데 페어차일드라는 회사에서 일을 했다고 해서 이제 페어칠드런이라는 별명이 붙었어요. 복수, 차일드의 복수 children으로요. 이 중에서 보시면 네, 여기 이제 맨 끝에 있는 무어, 고든 무어와 그 다음에 이게 노이스, 네, 로버트 노이스가 손을 잡고 이제 반도체 인텔을 세웠습니다. 이제 특히 고든 무어는, 어, 반도체 업계의 무어의 법칙으로 유명한 사람이죠. 그리고 인텔이 세워진 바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인텔이 이제 세워졌고요. 바로 다음에 에이엠디가 창업이 됐는데 역시 페어차일드 출신들이 에이엠디를 창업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 핵심 인력이 나가면 회사 분위기가 말이 아니겠죠. 인력이 새어나가는 회사는 뼈아픈 각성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페어차일드는 결국 슐럼버거라는 기업에 매각이 됐었어요. 네, 슐럼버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세계 최대 유전 관리 회사입니다. 그 이제 석유 생산하는 유전 관리 업체인데요. 그러다가 이제 슐럼버거도 십 년이 안 돼서 페어차일드를 이제 내셔널 반도체에 팔았고, 어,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에 온반도체가 이제 페어차일드를 인수를 하게 된 거예요. 온반도체는 이제 반도체를 전력 관리 제품군, 뭐 이미징 제품군, 뭐 아날로그 솔루션 등으로 나눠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잭스리서치 집계를 보면 지난 분기 이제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 기대치가 일 점 이칠 달러, 매출은 이십억 팔천만 달러라고 합니다. 어닝 비트나 어닝 서프라이즈가 이제 이뤄지면 주가가 더 오를 수 있고, 또 회사가 실적 가이던스를 긍정적으로 제시하면 매수세가 더 몰리겠죠. 지금 이 화면은 현재, 어, 최근 십이 개월간 이제 온반도체에 대한 월가 전망을 요약해 놓은 화면인데요. 지금 십이 개월 목표 주가가 칠십팔 점 삼삼 달러이니까 지금 현재 주가가 보시면 네, 팔십 달러를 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어, 전문가들 전망치보다 지금 주가가 더 오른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전문가들은 네, 매수를 추천하는 편이고요. 일단은 온반도체 실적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칠 일 화요일로 가볼게요. 이날은 이제 바쁘게 넘어올 수밖에 없는 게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있습니다. 오, 이 칠 일 어떤 이데, 이벤트보다 가장 중요한 이벤트겠죠. 물론 마이클 바 연준 금융감독 담당 부의장도 연설을 하지만 아무래도 파월 의장에게 눈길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날 뉴욕 증시 장중에 발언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해서 봐야 할 것 같고요. 어, 파월 의장이 워싱턴 디씨 이코노믹 클럽에서 미국 연설에 대해서, 미국 경제에 대해서 예, 대담 연설을 합니다. 기준금리를 비롯해서 일자리 시장, 뭐 물가 등등 미국 주식이나 채권, 부동산 투자자들이 궁금해할 만한 포인트에 대해서 어, 이분이 어, 지난 기자회견 때와 달리 조금이라도 어떤 각진 발언을 할지 여부가 관전 포인트겠죠. 자, 이제 이번 주는 파월 의장뿐만이 아니라 에프오엠씨 이제 멤버들이 많이 발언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지난주까지는 연준 블랙아웃 기간이었기 때문에 뭐 발언을 거의, 거의가 아니고 할 수 없었고, 이번 주부터는 이제 블랙아웃이 해제됐기 때문에 줄줄이 또 발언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연준 에프오엠씨 이후에, 어, 연방 선물, 연방 기금금리 선물 시장, 그러니까 미국판 기준금리는 연, 기준금리인 연방 기금금리 선물 시장 투자자들의 그런 금리 예상을 보여주는 테이블인데요. 음, 아무리 뭐 연준이 말을 해도 상당수가 십일월쯤에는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 연준 인사들 발언에 따라서 이런 시장 예상이 수정될지 여부를 이제 우리가 체크해 볼 만하겠죠. 자, 다음으로 이제 역시나 기업 실적이 중요합니다. 어, 미국 차량 렌털 업체 허츠 글로벌, 한때 밈 주식으로 엄청 유명했죠. 허츠 글로벌이 이제 실적을 발표하고 폐장 후에는, 어, 태양광 인버터 업체 인페이즈 에너지와 그 다음에 멕시코 음식 체인인 치폴레, 멕시칸 그릴 씨엠지죠. 그 다음에 여행 숙박 예약 플랫폼 트리바고가 실적을 발표합니다. 어, 여러분, 시-, 치폴레는, 어, 정말 맨해튼에 저도 돌아다녀 보면 정말 눈에 많이 띄는데요. 미국뿐만이 아니라 뭐 캐나다를 가도 도심이면 동네 하나씩 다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치폴레 비슷한 업체로는 쿠차라가 있죠. 어, 치폴레 올해 주가 상승률이 이십삼 퍼센트니까 꽤 괜찮은 편입니다. 물론 작년에는 전반적으로 다 안 좋았지만 반토막이 날 정도는 아니었죠. 네, 치폴레는 멕시코 고추로 유명한 할라페뇨를 훈제 건조한 것을 말하는데 멕시코 음식에 웬만하면 다 들어가는 식재료입니다. 물론 멕시코 음식인 본산인 멕시, 멕시코 음식점이다 보니까 진짜 멕시코에서는 제가 치폴레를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멕시코 시티에만 있었고 저도, 어, 몇 군데 뭐 많이 돌아다녀 보진 못했지만, 어, 맨해튼에선 조금만 돌아다녀도 치폴레가 여러 매장이 다 보이거든요. 여러 매장이 있거든요. 근데 멕시코 시티에서는 바-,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치폴레는 저도 이제 보유 중인데 꽤 든든한 종목이지만 지금 현재 주가가 너무 비싸, 비싸죠. 그러니까 뭐 고평가됐다 저평가됐다가 아니라 단가가 너무 비쌉니다. 한 주당 거의 천칠백 달러여서 주식 분할을 좀 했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희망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팔 일 수요일로 넘어와 볼게요. 이날은 뉴욕 증시 개장 초반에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와 어, 총재가 발언을 하고 이어서 이제 오후에 월러 연준 이사가 연설을 합니다. 월러 이사는 이제 뭐 작년에는 강경 매파 발언을 주로 해왔는데 올해 들어서는 오월부터 금리를 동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발언을 해왔죠. 물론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연말에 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라고 못을 박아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월러 이사고요. 그 다음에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고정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대체적으로 비둘기파 발언을 해왔는데 이번에는 또 어떤 발언을 할지 관심이 갑니다.
자, 그리고 이날 장중에 미국 십 년 만기 국채 입찰이 있습니다. 수요 공급으로 따지면 미국 재무부가 채권을 공급하는 셈인데요. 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미국 십 년 만기 국채는 채권 시장에서는 안전자산 역할을 하죠. 그리고 그래서 글로벌 경제 침체가 우-, 우려가 커질 때마다 미국 십 년 만기 채권 가격이 오르는 간-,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뭐 가격이 오르면 수익률은 떨어지겠죠. 어, 그리고 어, 지금 보시면 올해 연중 이제 십 년 만기 채권 수익률인데요. 미국 국채요. 네, 전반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죠. 수익률이요. 그랬다는 거는 국채 가격이 올랐다는 뜻인데, 물론 최근 들어서는 살짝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시중 장기 금리 가이드라인 역할도 하는데요. 그래서 재작년 말부터 작년까지는 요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오르면 시중 장기 금리가 뛰고 이에 따라서 성장기업 부채 부담이 늘어나면서 성장주 주가가 급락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음, 뭐 성장주라고 하면 대체 뭐야 하고 이제 뭐 좀 애매하다 그러실 분도 계시겠지만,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테슬라만 해도 이제 뭐 에스앤피 오백 상장 기업이고 정말 이제는 큰 회사가 되었잖아요. 예전에는 진짜 막 거품주라는 말도 많았지만 어쨌든 큰 주식이 되었는데 테슬라도 아직은 투자 적격 등급 밑에 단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성장주들은 테슬라도 성장주인데 뭐 이런 금리 영향을 좀 크게 받는 편입니다. 자, 또 중요한 게 기업 실적이죠. 팔 일 수요일 뉴욕 증시 개장 전에 공유 승차 업체 우버와 미국 대형 드럭스토어 씨비에스 그리고 패스트푸드 체인인 얌브랜즈가 실적을 발표합니다. 우버는 정말 이용하기 편리한 그런 것 같은데요. 어, 공유 승차 업체 너무 좋죠. 올해 이제 주가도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정말 이제 기, 어, 작년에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올해 이제 오른 게 눈에 띄는데, 어, 올해 이제 또 분기 실적을 발표할 때 우버가 이제 관전 포인트가 뭐 공유 승차 사업, 서비스 사업 외에, 어, 우버 이츠죠. 딜리버리 사업 실적이 또 관전 포인트입니다. 어, 이제 요즘 인플레이션 때문에 소비자들이 이제 뭐 소비를 뭐 줄인다 어쩐다 이런 말도 있는데, 특히 이럴 때는 배달 음식 시켜 먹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우버 이츠 실적이 좀 어떻게 될지가 좀 관전 포인트인데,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우버 이츠 유저는 아닌데 대충 이제 delivery fee가 다들 비슷하거든요. 보시면 이제 맨해튼에서 가장 유명한 피자, 음, 피자 맛집으로 꼽히는 것 중에 하나가 타임스퀘어 근처에 있는 조스 피자입니다. 제가 조스 피자에서 배달을 한번 시켜보면요. 이거는 이제 우버 이츠는 아니고 도어대시이긴 한데요. 도어대시도 상장 기업이죠.
도어대시에서 이렇게 보면, 어, 조스피자 슈프림파이, 슈프림피자 가격이 한 판에 삼십사 달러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요걸 시키면요, 도어대시를 통해서 시키면 사십팔 점 일이 달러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피자 한 편, 한 판 원래 가격이 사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물론 이제 미국 피자가 우리나라 피자보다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뭐 물가 대비 괜찮다 치더라도, 어, 이렇게 딜리버리를 하는 순간 한국 돈으로 육만 원을 내고 피자 한 판을 사 먹어야 되는 거죠. 어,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어, 과연 네, 사람들이 배달 앱을 얼마나 사용했을지 이게 또 우버 실적과 관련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얌브랜즈는 뭐 케이에프씨와 타코벨, 피자헛을 거느리고 있죠. 인플레이션, 이제 물가가 오르면 사람들이 뭐 값싼 음식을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 얌브랜즈 실적이 어떻게 될지 또 이제 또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어, 이건 씨비에스고요. 씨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럭스토어들은 실적을 볼 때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관련 수익도 감안을 해야 되는데 뭐 올해 주가가 계속 내리꽂고 있죠. 별로 좋은 움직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폐장 후에 디즈니와 어펌이 실적을 발표합니다. 특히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어, 한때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유행 전에는 이제 부모님들이 애플과 디즈니 주식을 자녀 증권 계좌에 적립식 매수해주는 그런 걸로 유명했었는데요. 디즈니가요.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뭐 배당도 중단하고 주가도 추락하면서 인기가 떨어졌는데 올해는 디즈니 주가가 이십사 퍼센트나 올라선 상황입니다. 어, 이제 올해부터 본격적인 엔데믹 시대인 만큼, 어, 디즈니의 지난 분기 실적보다는 이제 앞으로 가이던스가 더 투자 심리에 영향을 주겠죠. 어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아, 아시듯이 후불 결제 시스템인데 요거는, 어, 금리도 오르고 소비 심리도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적이 좋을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 구, 구일 목요일로 넘어가 볼게요. 이날에는 이제 뉴욕 증시 개장 전에 항상 그러하듯이 미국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됩니다. 지난주에 이제 뉴욕 일월 일자리 보고서 때문에 주식시장이 많이 흔들렸는데 주간 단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가장 최근의 추세를 주간 단위로 보여주니까 눈여겨볼 만하겠죠. 그리고 장중에 미국 재무부가 장기 국채인 삼십 년 만기 국채를 입찰합니다. 장기 국채인 이티에프인 티엘티 보유하신 분들은 관심 가질만 하겠죠. 네.
그리고 이날은 증시 마감 후에 수소 연료전지 리더격인 블룸에너지가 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일단 올해 연중 주가 상승률은 블룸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점 육육 퍼센트, 뭐 거의 이십구 퍼센트네요. 뭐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작년에는 주가가 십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 뭐 유명한 빅테크 기업들 주가 하락세에 비하면 뭐 비교적 선방했죠. 어, 블룸에너지는 이천일 년에 설립된 회사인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전기를 생산하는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를 생산 판매하는 하-, 업체입니다. 이 회사는 우리나라에서도 되게 유명하죠. 그 이유 중 하나가 에스케이 투자인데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에스케이와 에스케이이엔에스가 지분 투자를 통해서 블룸에너지 최대 주주가 됐고요. 이어서 작년 여름에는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기존에도 투자를 했는데 지난 여름에 또 추가로 블룸에너지 지분 투자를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십 일 금요일에는 이날은 마지막 거래일인데 그런데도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에프오엠씨 투표권을 가지게 된 필라델피아 네, 연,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연설을 하는데요. 네, 제가 이거를 십 일, 구 일 목요일로 써져 있는데 십 일 금요일이 맞습니다. 연설을 하는데요. 또 이때 이제 미시간대 인플레 예상치도 발표가 됩니다. 뉴욕 증시 개장 초반에 미시간대가 오 년 인플레이션 기대치를 내놓는데 일월 집계 당시에는 오 년, 앞으로 오 년 후에 기대 인플레이션 예상치가 이 점 구 퍼센트였고, 음, 일 년 후에 예상치는 삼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지난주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 직후에 기자회견 때 파월 의장이 세 가지 중요한 변수를 꼽았죠. 이 중 이제 첫 번째가 근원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물가지수 중에서도 서비스 부문이었고요. 두 번째는 고용비용 지수, 또 세 번째가 사람들의 인플레 예상치였습니다. 한번 그런 만큼 네, 요 인플레 기대치 눈여겨볼 만하고요. 또 금요일에 폐장 직후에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가 연설을 합니다. 과연 긴축 정책 향방과 관련해서 최근 일자리 데이터나 인플레 기대치를 하커 총재가 어떻게 해석할지 혹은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도 정말 네, 너무 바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 들어서 미국 주식이 상승세를 보이기 때문에, 어, 기분이 좋죠. 어, 그런데도 계속 투자 심리가 약간은 불안하게 흔들리는 것 같은데 그런 만큼 여러분들 이번 주 연준 인사들, 어, 발언에도 한번 주목을 해주시고요. 어, 우리는, 어, 돌아오는 목요일 오전 여덟 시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